지금 이 순간에도 지도는 조용히 바뀌고 있습니다. 전쟁은 없습니다. 총성도 없습니다. 하지만 바다 위에는 구조물이 하나씩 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곳은 원래 그랬던 곳이 됩니다. 사람들은 이 방식을 이렇게 부릅니다. 중국의 알박기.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알박기가 어떤 공식으로 작동하는지 딱 세 가지 실제 사례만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부 중국 알박기의 공식. 중국의 알박기는 즉흥적 행동이 아닙니다. 반복되는 공식이 있습니다. 첫째, 군사가 아닌 민간 명분으로 시작합니다. 관측 부표, 양식시설, 연구 플랫폼. 중국은 항상 말합니다. 군사 목적이 아니다. 환경 보호다. 민간 활동이다. 둘째, 해군이 아니라 해경이 등장합니다. 전쟁은 아니지만 접근은 점점 어려워집니다. 셋째, 상대국의 일상 활동이 위험해집니다. 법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장에서는 부담스러워집니다. 넷째, 마지막은 규정과 관리입니다. 보호구역, 관리수역, 항행 제한. 이때부터 사실상의 지배가 시작됩니다. 이 부 대표 사례 하나, 미스치프 리프. 시작은 아주 작았다. 중국 알박기의 출발점으로 자주 언급되는 곳이 있습니다. 미스치프 리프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중국은 이 암초에 작은 구조물을 설치합니다. 설명은 간단했습니다. 어민 쉼터다, 임시시설이다. 하지만 이 구조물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금씩 커졌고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곳은 중국이 관리하는 공간이 됩니다. 이 사례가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중국의 알박기는 처음부터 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삼 부 대표 사례 둘, 남중국해 인공섬. 알박기가 영토가 될 때 이 공식이 가장 극적으로 드러난 곳이 남중국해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중국은 여러 암초에서 대규모 매립을 시작합니다. 바다 위에 땅이 생깁니다. 활주로가 깔리고 항만이 만들어지고 시설이 들어섭니다. 중국은 말합니다. 민간 목적이다. 방어용이다. 이천십육 년 국제중재판소는 중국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바뀌지 않습니다. 구조물은 남고 관리는 계속됩니다. 이 장면이 알박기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구조물이 남으면 판결은 힘을 잃는다. 사 부 여기서 프레임 전환. 이쯤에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걸 영토 분쟁으로만 봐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건 땅의 문제가 아니라 질서의 문제입니다. 국제사회가 진짜로 보는 건 이겁니다. 누가 현상을 바꾸고 있는가? 누가 접근을 통제하는가? 그래서 이 문제는 어업 분쟁도 아니고 지역 갈등도 아닙니다. 항행 질서와 현상 변경의 문제입니다. 오 부 대표 사례 셋, 필리핀 앞바다 최신형 알박기. 이 공식은 과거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근에도 그대로 반복됩니다. 필리핀 앞바다 스카버러 암초. 중국은 부유식 차단물을 설치합니다. 필리핀 선박이 접근을 막기 위한 구조물입니다. 총은 없지만 통제는 시작됩니다. 중국은 말합니다. 관리 목적이다. 안전을 위한 조치다. 이 장면은 중국 알박기 가장 최신 버전입니다. 구조물 설치, 접근 통제, 관리 명분, 그리고 이 공식은 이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육 부. 지금 한국 서해에서는 서해에는 한중 이이지 경계가 확정되지 않은 잠정조치 수역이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 어업 활동만 공동 관리하기로 한 구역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중국의 구조물이 확인됩니다. 관측 부표, 대형 양식시설, 고정식 플랫폼. 중국은 말합니다. 민간 목적이다. 환경시설이다. 이 장면은 우리가 앞에서 본 세 가지 사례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칠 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 이 문제를 감정으로 접근하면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현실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첫째, 증거를 쌓아야 합니다. 좌표와 데이터로 말해야 합니다. 둘째, 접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충돌은 피하되 빈 공간은 만들지 않습니다. 셋째, 프레임을 바꿔야 합니다. 어업 분쟁이 아니라 현상 변경 문제로, 주권 분쟁이 아니라 항행 질서 문제로. 마무리. 중국의 알박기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작은 구조물 하나, 작은 통제 하나가 쌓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바다는 관리되는 공간이 됩니다. 이 문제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방식이 허용된다면 앞으로 바다의 경계는 지도보다 구조물이 먼저 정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건 한 나라의 분쟁이 아니라 국제 질서의 시험대입니다. 여기까지가 몇 가지 대표적인 사례만으로 전체 흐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여드린 이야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